할렐루야. 2022년 4월 13일 수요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바른 자세와 바른 마음가짐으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 앞에 예배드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 성도님의 가정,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예배의 영상에 집중하여 우리 주님께 집중하여 나갈 때 신령한 복이, 놀라운 성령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이 시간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9장, 찬송가 509장 같이 주 앞에 찬양합니다. 기쁜 일이 있어 천국 종치네. 나간 아들 돌아왔도다. 아버지가 친히 마중 나가서 잃은 자식 반겨 맞았네. 영광 영광 주께 돌리세. 하늘 비파 소리 울리네. 파도 소리 같은 찬양 소리를 천지진동하게 부르세. 기쁜 일이 있어 천국 종치네. 돌아온 자 받아주신다. 죄에 빠진 자를 건져주시니 성령으로 거듭났도다. 영광 영광 주께 돌리세. 하늘 비파 소리 울리네. 파도 소리 같은 찬양 천지진동하게 부르세. 잔치 베풀려고 천국 종치네. 돌아온 자 참여하도다. 오늘 귀한 영혼 거듭났으니 기쁜 소식 전파하여라. 영광 영광 주께 돌리세. 하늘 비파 소리 울리네. 파도 소리 같은 찬양 소리를 천지진동하게 부르세. 아멘. 오늘 우리 같이 묵상하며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영상을 보는 성도님들께서도 말씀을 꼭 찾으셔서 입을 열어 함께 읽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은 영상을 통해서 함께 읽으시고 말씀 읽으신 후에는 이 말씀이 우리 마음을 조명하고 성령의 감동이 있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잠시 동안 눈을 감고 조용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 말씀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40일 금식을 하고 기도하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봤는데 물리적인 시험, 정신적인 시험, 영적인 시험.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모든 시험을 이기셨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며 또 시험 속에서도 이기시고 건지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과 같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오게 될 수 있는 이런 시험들 우리가 이기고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삶을 사는 우리 성도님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시험을 마치시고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잡혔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갈릴리로 가셨다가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 지역을 떠나 이방인의 땅으로 알려지고 있는 스불론, 납달리, 거기에 있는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가시게 됩니다. 이 역시 구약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17절 말씀 보시는 것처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시는데, 즉 공생애 사역을 이제 시작하시는데 그 첫 시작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하시며 복음을 전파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는 우리가 앞서 봤던 1장에서 예수님의 계보를 이제 적고 있는데, 거기에 다말, 룻, 라합, 밧세바 등 4명의 여인, 특히 4명의 이방 여인들을 등장시킴으로써 예수님께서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만을 회복하기 위한 왕이 아닌 온 인류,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인류, 모든 사람 전체를 회복하기 위한 왕으로 오신 분임을 강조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이자 복음 전파인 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선포가 예루살렘이나 갈릴리 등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사는 곳이 아니라 이방인 땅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스불론, 납달리, 가버나움 이런 곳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림으로써 예수님의 메시지가 이스라엘 민족만이 아니라 모든 인류 전체를 위한 것이다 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였습니다. 동일한 내용을 전하고 있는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사역을 가리켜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에서 마태복음의 천국과 마가복음의 하나님 나라는 동일한 내용으로 천국이라는 유대적 표현과 하나님 나라라는 헬라적 표현, 그런 표현의 차이일 뿐입니다. 두 성경 다 헬라어로 기록되었지만 수신자에 맞게 그 단어를 조금 바꿨을 뿐이지 같은 의미인 것이죠. 우리말 성경은 예수님의 천국 선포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번역을 했지만 원어 성경의 의미를 제대로 보면 천국이 이미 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선포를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가져오는 이 새 시대가 이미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시작되었다라는 사실을 선언합니다. 다시 말해 아직 오지 않은 천국을 예수님이 선포하시면서 오기 전에 회개해라 라고 말씀을 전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천국은 왔으니 회개하고 돌아와라. 돌아와서 주님을 따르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하셨던 죄와 죽음이 정복되는 구원의 시대, 심판의 시대, 새로운 왕의 시대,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메시아 시대가 예수님이 오심을 통해서 이미 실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선언을 통해서 사실상 자신이 누구이며 자신이 무엇을 하려고 하는가를 간접적으로 알리십니다. 이는 곧 자신은 천국을 가져오는 자로서 자신을 믿고 따르는 자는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예수님이 오시는 곳, 예수님이 일하시는 곳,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찾아옵니다. 이것을 알 수 있는 단편적인 예로 마가복음 12장 28절에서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를 묻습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시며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가장 큰 계명이다 라고 대답하시죠. 그것을 들은 서기관이 다시 말하기를 마가복음 12장 32절 33절에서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정말 대답을 잘했습니다. 모범 답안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례적으로 서기관을 칭찬하십니다. 34절에 네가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그런데 이 말을 들으면 참 이상합니다. 그렇게 대답을 잘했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되는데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아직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이죠. 아무리 머리로는 잘 알고 입으로는 모범답안을 말하고 그렇게 행하고 산다고 하더라도 바로 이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을 믿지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아무리 머리로 잘 알고 마음으로 안다고 해도 입으로 고백한다고 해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천국이 멀지 않았고 가까이 왔지만 아직 들어가지 못한 2% 부족한 것, 결국 예수 그리스도만이 천국의 진리라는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이 선포하신 천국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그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먼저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행동하면서 살았던 그런 나의 모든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선포하신 것처럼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둘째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내 삶의 중심이 오직 예수님 중심으로 되는 것입니다. 앞서 본 마가복음의 서기관처럼 머리로 알고 입으로 알기보다는 그렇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 중심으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선포하신 그 천국의 시민이 되어 천국의 축복에 참여하게 됩니다. 천국은 미래만이 아닌 이미 현재 여기서 예수님을 통해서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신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끄신 그 놀라운 사랑을 바라보며 그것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는 천국이 임한다. 천국으로 갈 수 있다. 라는 것을 우리가 또 온전히 믿으며 그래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묵상하는 우리 중부교회 모든 성도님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을 보내며 수요일 저녁 이 시간 마태복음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오직 주님을 따라갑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에 이르고 천국 시민이 되어 주님 안에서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것에 얽매이거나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따르며 복음을 전하며 진리를 수호하며 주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인해 아름다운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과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그리고 오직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욱 묵상하며 기도하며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